대기가 너무 많아. 그냥 밥 먹고 올라고요.
코만 하실 거고요.
네.
마스크 내리시고 조금 아파요. 움직이시거나 뒤로 빼시면 한 번 더 하셔야 돼요. 네, 되셨어요. 마스크 쓰시고 나.
그 여권을 만약 안 가져왔으면 어떡해요, 혹시? 뭐
사진으로는 있어요?
아니요, 저 사진도 없거든요. 사...
일단은 여권 번호 기입돼야 돼요. 여권 번호 알고 계실까요?
네네, 여권 번호 알고 있어요. 검사 결과 한 시간 뒤에 나온다 해서 스벅 가려고요. 아, 미국 한번 가기 힘드네요. 뭐 엄청 빨리 나왔네. 내일 드디어 미국을 갑니다. 출국을 할 때 코로나 음성 판정서가 필요하대요. 진료소 가서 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돈을 내서 검사를 해서 이제 증명서를 받아야 되는데 어 그게 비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피씨알 검사, 선별 진료소에서 하는 검사가 십이만 원이고 이제 또 다른 신속 항원 검사라고 있어요. 한 시간이면 나오는 그거는 이제 오만 원. 대부분의 나라가 피씨알을 요구를 하는데 미국 그리고 독일 이렇게 두 나라는 항원 검사 허용을 하더라고요. 항원 검사가 오만 원이고 한 시간 만에 나오니까 그거를 발급 받아야겠죠. 돈 없는 거지로서. 일단 첫 번째로 이게 무조건 있어야지 미국 입국이 가능하고, 이스타 비자, 무비자라고 하는 거예요. 인터넷으로 신청하는 비자 구십 일까지 되는 거고, 미국 간 비행기 티켓, 비행 시간이 경유까지 포함해서 열여덟 시간이에요. 열여덟 시간. 숙소 일정표가 꼭 있어야지 비자 심사를 진행을 할 때 좀 더 수월하다고 해요. 일단 첫 번째로 보스턴에 가서 조시라는 친구를 만나요. 조시라는 친구, 이번 년 오픈 일 등을 했던 어린 친구예요. 그 친구가 이제 보스턴에 지금 현재 거주를 하고 있고, 제가 일주일 동안 그 친구 집에서 지내면서 미국에 적응을 좀 한다고 부탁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되게 흔쾌히 뭐 자기 집에서 지내라고 얘기도 해주더라고요. 시월 일일부터 보스턴에서 비행기를 타고 내슈빌로 건너가요. 이제 내슈빌에서 쿠키빌로 또 건너갑니다. 쿠키빌이 이제 크로스핏 메이햄이 있는 곳인데 한 달을 살아요. 한 달을.
에어비앤비 한 달 사는데 거의 이백만 원 가까이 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부터 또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거기 있어야 되는데 그때 기간에 숙소를 아직 안 잡았어요. 이제 그게 제일 큰 지금 문제이기도 한데 가서 그 현지인들한테 물어보는 방향으로 해보려고요. 일단 그 쿠키빌이라는 동네는 아시아인도 거의 없고 흑인도 거의 없고 한국인은 뭐 말할 것도 없고, 그래가지고 뭐 한인 커뮤니티, 뭐 한인 교회 뭐 이런 게 아예 없더라고요. 솔직히 좀 무섭습니다. 혼자 가고 혼자 살고 밥도 혼자 해먹고, 그리고 차도 안 빌렸어요. 가서 자전거, 운 좋으면 전동 스쿠터 렌탈을 해서 다닐 예정이에요.
Denim jeans, broken dreams in my pocket. Golden thing round my neck like a locket.
와, 너무 잘 사시는데?
Carve your name in my mind, 'cause you caught it. You caught it. You're golden, golden, honestly, you know it. Me under the streetlight at the young so I.